경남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부산 경남 이경주, 바깥쪽 팔 번 해피블루가 빠른 출발, 안쪽에서는 이 번 퍼플라인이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. 두 번 연속 외곽 주행으로 주행 불량을 보였던 이 번 퍼플라인이 선행에 나서고 삼 번 마군이 바깥쪽 이 위, 오 번 미라클룸이 삼 위입니다. 팔 번 해피블루는 바깥쪽으로 사 위에서 삼 위까지 노려봅니다. 외곽으로는 십일 번 스토미데이가 오 위권 따라 붙었습니다. 중하위권에는 칠 번 으뜸이와 사 번 슈넬 블리츠, 안쪽으로는 일 번 패텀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선두 여전히 이 번 퍼플라인이 반마신차 앞선 상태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삼 번 마군, 여기에 팔 번 해피블루가 바깥쪽에서 삼 번 마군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 번 퍼플라인을 압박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팔 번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단독 사 위는 오 번 미라클룸, 단독 육 위 바깥쪽 십일 번 스토미데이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퍼플라인과 바깥쪽 삼 번 마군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 유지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 번 퍼플라인 안쪽에서 버텨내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역전을 노리는 삼 번 마군입니다. 서승훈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면서 이 번 퍼플라인은 안쪽에서 이 위로 밀려났습니다. 삼 번, 이 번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 접전 속에 선두를 지키고 있는 삼 번 마군, 안쪽에서 계속해서 반마신차 지켜가고 있는 이 번 퍼플라인입니다. 삼 번, 이 번 두 마리 크게 앞서 있고 삼 위권에는 팔 번 해피블루가 뒤쫓습니다. 삼 번 마군이 종반에 쭉쭉 뻗어나오면서 격차 벌리기 시작했습니다. 삼 번 마군 단독 선두에 단독 이 위는 이 번 퍼플라인, 삼 번, 이 번, 팔 번. 삼 번 마군 종반에 돋보이는 걸음을 보여주면서 격차 벌렸습니다. 이 번 퍼플라인이 안쪽 이 위, 팔 번 해피블루가 삼 위였습니다. 초반 선두권 형성했던 말들이 그대로 한 수 위의 기량을 펼치면서 삼 번, 이 번, 팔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던 부산 경남.